자, 이번에는 자유통일대관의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젊은 청년 박태환 군이 직접 인도하겠습니다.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애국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나라가 망하게 생겼는데 안녕 못하겠다고요? 맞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애국 시민 여러분, 독재 저항할 준비 되셨습니까? 이재명 정권과 투쟁할 준비 되셨습니까?
여러분, 이재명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한 곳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한 목소리로 외치는 것입니다. 광화문에 나와봤자 뭐 아무 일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더라. 그러면서 인원을 분산시키면 이재명 입장에서 얼마나 보기 좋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끊임없이 저항해야 됩니다. 포기하지 않고 이 자리에 나와야 됩니다. 이재명이 가장 두려워하는 구호를 다 같이 외쳐보겠습니다. 외칩시다! 이재명 구속! 이재명 탄핵! 재명아 깜빵 가자! 가자! 들어가자! 이재명이 벌벌 떠는 소리가 들리십니까? 끝까지 투쟁하고 저항해야 되는데 우리 자유통일당도 목숨을 걸고 싸우겠습니다.